들이 많아요. 자, 그때 베르누이를 보면 뭐 성립 조건 그랬는데 유선을 따르는 유동이어야 되고 정상 유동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찰이 없는 흐름, 비압축성 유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유, 유정마비 뭐 이렇게 그냥 앞머리 따서 외우죠. 자, 그거, 그것도 그건데 이 베르누이는 에너지가 보존된다라는 법칙입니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는 아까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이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하고 결국 이 일이라는 놈은 일이라는 놈은 아까 봤던 줄이라고 표현을 하고 뉴턴 곱하기 메타, 즉 힘 곱하기 거리에 대한 물리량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에프디에스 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베르누이를 에너지로 표현된 베르누이를 볼 거예요. 이 베르누이 유도돼야 돼요. 이 에너지로 표현된 베르누이를 보면 첫 번째 운동 에너지입니다. 결국 아까 힘 곱하기 거리인데 이 힘이라는 것은 아까 엠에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엠지 또 피에이 이렇게 표현하고 로큐브이 뭐 이런 거죠. 근데 이 로큐브이는 이거나 같은 거니까 그러면 에너지를 이렇게 표현된다 그러면, 아니 이 힘을 저렇게 표현된다 그러면 운동 에너지는 어, 이 수평 방향으로 어, 속도 변화를 가져가는 힘을 얘기를 하니까 이 운동 에너지라는 것은 integral, 적분이죠, 적분. 음. 이 적분은 이제 우리가 미적분에 대한 게 이제 가끔 나오는데 식유도 할 때 우리가 뭐 미적분을 배운 지 오래돼서 잊어먹었다 그래서 미적분을 다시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여기 나오는 현상대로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미분은, 미분은 쪼개는 거예요. 나, 나누는 겁니다. 적분은 쌓는 거예요. 쌓을 적자를 써갖고. 어, 그래서 적분, 미분은 x의 n승을 미분을 하면 얘 차원이 한 차원 낮아지는 거예요. 음, 쪼개는 거니까. 그래서 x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됩니다. 물론 상수가 n이 떨어지는 건 맞아요. 또 x의 n승을 적분을 하면 x의 n 플러스 일 승이 되는 거예요. 한 차원이 높아지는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상수 있어야 되겠죠.
이거 뒤에서 나중에 미적분 할 때 다시 한번, 미적분이 나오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음. 그러니까 적분은 모, 모으는 거예요. 쌓아갖고, 쌓아갖고 모아갖고 에너지의 총합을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적분을 하는 겁니다. 적분을 하는데 얘는 이 운동 에너지는 힘 곱하기 거리의 어, 에너지니까, 즉 힘 곱하기 거리에 대한 물리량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힘 곱하기 거리는 힘은 엠에이 이렇게 표현하고 거리는 디에스 이렇게 표현한다 이런 얘기죠. 결국 엠에이는 M 곱하기 얘가 가속도니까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디에스 이렇게 됩니다. 결국 이놈은 M 질량 곱하기 얘하고 얘 자리 바꾸면 디티분의 디브이 디브이 디티분의 디에스 디브이 이렇게 될 겁니다. 결국 이놈은 M 곱하기 얘가 메타, 얘가 sec. 이 속도죠, 속도. 그러면 결국 V가 돼요, 이놈이. 디브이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V는 미분 상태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분 상태 거를 다시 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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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되어 있는 것들을 다 일일이 쌓아서 적분을 하면 그러면 원래 값이 돼버려요. 음. 그래서 얘는 V를 V에 대해서 적분해봐 이런 얘기입니다. 음. V에 대해, V를 V에 대해서 적분해봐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적분 대상이 아니에요. 그 상수로서 그냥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이렇게 돼요. M이 그냥 빠져나오고 요 V를 적분해봐 이런 얘기예요. V를 V에 대해서 적분해. 그럼 우리 적분은 뭐 아까 잠깐 하다 말았는데 적분 공식은 이렇게 됩니다. X의 n승을 적분하면 이 차원이 밑으로 그냥 내려오고 x의 엔 마이너스 일로 한 차원이 줄어들어요. 이게 공식이니까 암기하셔야 돼요. x의 n승을 이 미분, x의 n승을 적분을 하면 적분하면 이 상 밑에 상수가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 x의 한 차원이 높아집니다. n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이거 적분 공식이니까 암기해 놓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얘 v를 적분하면 v의 일승을 적분하는 거니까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 음, n 플러스 일이잖아요. 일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 즉 v의 n 일 플러스 일 이렇게 적분이 돼요. 즉 이분의 v제곱이 되죠. 결국 이분의 일 v제곱 이렇게 적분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얘 적분값을 보면 이게 적분되면 m은 상수니까 이분의 일 브이 제곱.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분의 엠브이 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놈이. 얘를 운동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운동에너지. 요거 메모 하나 해놓고 암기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수두로 표현된 베르누이. 아, 얘 단위는 그래서 힘 곱하기 거리잖아요. 힘 곱하기 거리. 에너지니까 일반적으로는 얘는 줄의 단위를 쓸 거고요. 음, 질량, 속도 이런 거니까 줄의 단위를 쓸 거고, 얘 단위는 그래서 뉴턴 곱하기 메타란 단위일 수 있어요. 음. 중력 단위계로 쓴다 그러면 킬로그램 force 메타 이런 단위일 수 있어요. 이 뉴턴하고 킬로그램 force는 구 점 팔 배의 차이예요. 아까 일 뉴턴은 뉴턴이라는 게 킬로그램 mass 곱하기 메타 per sec의 제곱, 얘를, 메, 얘를 갖다가 뉴턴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 뉴턴은 중력 가속도를 감안하면, 즉 일 뉴턴은 킬로그램 mass에다가 중력 가속도 구 점 팔 메타 per sec의 제곱이란 놈이 곱해지면 결국에는 구 점 팔 킬로그램 킬로그램 다시요. 다시요. 일 킬로그램 force라고 부르는 우리, 어, 중력 단위계에서의 이, 음, 중력은, 중, 중력의 무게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 킬로그램 mass 곱하기 force 이렇게 될 거예요. Force. 이 force가 곱하기 force. 이 force가 중력 가속도로서 이놈은 킬로그램 mass 곱하기 구 점 팔 메타 per sec의 제곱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일 킬로그램 force는 구 점 팔 뉴턴이라는 얘기가 돼요. 이놈은 결국 구 점 팔 뉴턴이 됩니다. <clears throat> 즉 일 킬로그램 force라는 것은 구 점 팔 뉴턴이에요. 그런데 우리, 어, 상수값에 대한 구 점 팔 배 차이는 있지만 단위로서는 얘도, 어, 일의 단위고 얘도 일의 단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두 번째 수, 어, 우리 이제 뭡니까? 운동 에너지를 받고 위치 에너지 볼까요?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clears throat> 자, 이 위치 에너지를 갖다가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아까 위치 에너지는 integral 에프디에스인데 이 F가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이만큼 들어 올려 있는 상태, 얘를 갖다가 어, 암, 어, 힘이라고도 표현하죠. 그래서 얘는 엠에이 아니고 엠지디에스 이렇게 표현이 돼요. 이놈은 S를 적분하는 거죠. 미분되어 있는 S를 다시 적분하는 거죠. 그러면 원 상태가 그냥 되는 거예요. S가 되는 거예요. 그냥 거리. <clears throat> 그래서 엠지는 상수니까 빠져나오고 이 S를 적분해봐 이런 얘기잖아요. 미분되어 있는 X를 다시 적분하면 그러면 그냥 S가 됩니다. S가 되는데 우리가 이 S는 거리잖아요. 거리. 이만큼의 높이, 거리. 그래서 높이를 우리는 Z라고 표현하죠. 그냥. 그래서 엠지제트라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 지울게요. 그래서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는 방금 봤던 것처럼 엠지제트 이렇게 됩니다. 세 번째, 압력 에너지는 압력은 아까 뉴턴 per 메타 제곱 단위 면적당 작용한 힘 또는 킬로그램 force 메타 제곱 이렇게도 되겠죠. 구 점 팔 배 차이는 있지만. 음. 그러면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를 보려면 <clears throat> 이 위치 에너지는 음, 마찬가지로 얘 마찬가지죠. 단위는 다 줄 단위 또는 뉴턴 메타 뭐 이런 킬로그램 force 메타 이런 단위를 가져요. <clears throat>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는 F 곱하기 디에스 똑같이 표현되겠죠. 얘는 F가 아까 압력으로 피에이라 불렀으니까 어, 압력으로 나타난 힘은 피에이디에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때 얘는 면적, 얘는 거리. 그럼 얘 둘을 갖다가 속도가 아니라 체적이라고 볼 수도 있네요. 그죠? 그래서 피디브이 체적값으로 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미분돼 있는 체적은 그냥 체적값으로 적분되면 체적의 합으로 나타나더라 이런 거죠. 그래서 피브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는 압력 에너지는 피브이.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로 표현된 베르누이는 이분의 일, 뭐 지우죠 뭐. 결국 에너지로 표현된 베르누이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플러스 엠지제트 플러스 피브이, 피브이. 얘가 항상 일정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에너지로 표현된 베르누이. 아까 줄의 단위를 가지고 뉴턴 곱하기 메타, 킬로그램 포스 메타 뭐 이런 단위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수두로 나타낸 베르누이예요. 이 수두로 나타낸 베르누이를 보면 수두는 메타를 단위를 갖죠. 그죠? 메타 단위를 갖다 보니까 여기에서 메타 단위를 가지려면 뉴턴을 삭, 삭, 뉴턴으로 나누든가 킬로그램 포스로 나눠야죠. 어. 그래서 얘를 갖다가 엠지로 나눠줍니다. 얘를 엠지로 나눠버리면 그러면 수두 단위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놈은 킬로그램 mass 질량이니까 곱하기 메타 per sec의 제곱, 이게 뭐겠어요? 뉴턴이잖아요. 그럼 뉴턴을 뉴턴으로 나눠버리면 그냥 수두 단위가 되는 거죠. 메타. 그래서 얘를 엠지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엠지로 얘를 나눠주면 어, 엠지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이지분의 브이제곱. 우리가 이제 많이 봤던. 그 다음에 엠지로 나누면 Z. 얘를 엠지로 나누면 엠지분의 피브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메타 단위가 되는 거죠. 자, 그때 보니까 얘는 체적이에요. 속도 아니죠. 아까 이제 체적이었죠, 이게. 체적인데 그럼 메타 삼승이고 얘는 질량으로 킬로그램 매스라는 단위를 갖고, 그럼 우리가 딱 보면 얘가 밀도의 역수네요. 그죠? 밀도 로라는 것은 메타 삼승분의 킬로그램 매스니까 어? 밀도의 역수네요. 그럼 이 밀도의 역수면은 로분의 일이네요. 그럼 얘가 결국에는 로 G분의 P 이렇게 되죠. 요것이.
음. 우리 rho g는 감마라고 알고 있죠, 그죠? 왜? 메타 삼승분의 킬로그램 mass 곱하기 중력가속도. 이놈이 force니까 이놈 곱해버리면 메타 삼승분의 킬로그램 force가 되니까요. 그러면 이게 감마죠, 감마. 그래서 얘를 갖다가 감마분의 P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이게 우리 다 암기돼 있는 거죠, 그죠? 감마분의 P 플러스 Z 플러스 이지분의 V제곱. 음, 얘를 수두로 표현된 베르누이라 그러고, 우린 주로 막 얘를 갖다 많이 얘기하죠. 수두로 표현된 베르누이. 근데 우리 지금 앞에서 막 이론 공부들 좀 많이 이제 하셨을 건데, 이제 에너지잖아요. 운동 에너지. 그러면은 우리가 핵, 핵이 분열을 해갖고 핵 분열을 했을 때 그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분의 이 제곱. 그 다음에 우리 광전 효과 이런 것들, 어, 그 반도체에다가 빛을 조사했더니 광전자가 하나 튀어나가는데 그 튀어나가는 전자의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뭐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어쨌든 그래요. 자, 세 번째. 그래서 수두 말고 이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를 유도도 할 수 있어야 되지만 에너지로 표현된 베르누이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그 다음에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거기까지 다 암기가 돼 있어야 돼요. 자, 압력은 아까 뉴턴 per 메타 제곱일 수도 있고 킬로그램 force per 메타 제곱일 수도 있죠. 그럼 이 메타에서 이런 단위를 가지려면 여기다가 곱하기 감마를 해주면 돼요. 즉 메타 삼승 per 킬로그램 force 요 놈을 곱해주면 약분돼 갖고 요 단위가 됩니다. 그래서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는 여기다가 곱하기 감마를 해주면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곱하기 감마 해주면 이지분의 V제곱 감마 플러스 Z 감마 플러스 P는 constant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때 감마는 rho g니까 지지 약분되면 결국 이분의 로 V제곱 플러스 로 지제트 플러스 P 얘는 constant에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압력으로 표현된 베르누이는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 이런 거예요. 결국 뭐 킬로그램 force per 메타 제곱 이런 단위를 가지고 또는 뉴턴 per 메타 제곱 뭐 이런 단위를 갖겠죠.
자, 그래서 어, 얘를 운동에너지, 위, 어, 위치에너지, 그 다음에 압력에너지라 부르고, 얘는 속도수두, 얘는 위치수두, 얘는 압력수두 이렇게 부를 거고요. 얘를 동압, 그 다음에 얘를 위치압, 얘를 정압 이렇게 부를 거예요. 음. 이렇게 에너지로 표현되는, 또 수두로 표현되는, 또 어, 압력으로 표현되는 베르누이, 이 베르누이 또 유도하는 것도 하는 당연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거 암기해 놓으세요.